영투 천재 이재영 5과의 본문 4부장 Smart Tractors, 스마트 트랙터인데 이게 뭐래? Self-driving tractor인 거지. 자율주행 트랙터. Although 비록 agribots are widely used, 폭넓게 사용되어진다 할지라도 수동태지. 어디 안에서? In all the important functions, 모든 중요한 기능의 수행에 있어서. 뭐에? 농업의 모든 중요한 기능 수행에 agribot이 폭넓게 사용되어진다 할지라도 tractors are still needed, 여전히 요구되어진다고. 여기도 수동태지. 여전히 요구되어집니다. 중간에 부사들 껴있는 거 보이지? 비동사 뒤에 들어가야 되니까 항상 여전히 요구되어집니다. 뭐 for many large scale, 그치? 대규모이거나 heavy load tasks, 무거운 짐을 싣는 그런 일, 그 다음에 많은 대규모에 대해서 트랙터들이 여전히 필요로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agribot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트랙터라는 게 항상 필요하게 되어지더라. 뭐에 있어서는, 뭐에 대해서는? Many large scale and heavy load tasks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트랙터가 필요하잖아요. Nowadays, 요즘 they are evolving. 그들은 are evolving, 진화하고 있습니다. Into self-driving vehicles. 자율주행 차량으로 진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Smart tractors, 스마트 트랙터는 are equipped with, 장착되어져 있다고. 전치사 항상 두고 with GPS controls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치? 시적으로 전명구지. They also have optimized. 시제 뭐야? 현재 완료네. 현재까지 최적화하는 거지. 그들은 역시 현재까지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Route planning software. 그치? 길을 계획하는 소프트웨어를. 그치? 경로를 뭐 선정해주는 소프트웨어. 어떤 소프트웨어 which하고 recommend 추천하다 동사 나왔으니까 얘는 누구? 주격 관계 대명사 되겠지. Recommends the shortest route across the field. 추천해주는 그 가장 짧은 루트를, 뭐를 가로지르는, 그 들판을 가로지르는 가장 짧은 경로를 추천해주는 그러한 최적 요렇게 돼야겠네. 앞에 현재 완료가 아니고 최적화했습니다가 아니라 oops, have가 동사야 그대로. Optimized 이거 헷갈리네. Optimized route planning software 명사가 너무 길게 나오고 관사가 없다 보니까 최적화되어진 경로 계획 소프트웨어에서, 이게 하나의 명사인 거지. 뭐 이렇게 명사가 길어. 최적화되어진 경로 계획, 요렇게가 명사. 최적화되어진 뭐 경로 선정 그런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가 뭔지 주격 관계대명사 가지고 설명 나온 문장 내려와서 This can minimize soil erosion. 이것은 역시 뭐 할 수 있습니다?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양 침식을 뭐 함으로써? ensure 보장함으로써, that 접속사 이하 문장을 보장함으로써. ensure가 동사로서 뒤에 목적절 가져올 수 있잖아요. All farm tractor들이 follow the same tracks. 모든 농장의 트랙터들이 다른데 그 똑같은 트랙만을 따르는 것을 보장함으로써 토양 침식을 뭐합니다? 최소화할 수 있다. 요 길만 한 번 갔던 길, 그 길에서만 타이어가 밟고 지나간 토양 침식이 여기서만 발생하겠지. 뭐 다른 길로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안 하고 딱 정해진 요 길만 쓰게 되니까 여기만 토양 침식이 당하니까 그치, 뭐한다? Soil erosion이 minimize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In addition, 게다가 the self-driving tractors들은, 자율주행 트랙터는 are accurate 뭐합니다? 정확합니다. Down to the millimeters. 그치? 정확한데 뭐까지, 뭐뭐까지. Up to, down to 똑같아. Up to, down to 똑같지. 우리 해석하자고 뭐뭐까지로. 그 밀리미터까지 정확하다. This means that 이것은 의미합니다. That 접속사 이하를 의미합니다. They 그 트랙터들이, 스마트 트랙터들이 can plant seeds 뭐를 심을 수 있다? 씨앗을 심고 in the correct place 올바른 장소, 정확한 장소에 씨앗을 심고 and harvest 수확, harvest crops 여기네. Can plant 하고 동사 원형 1번, 동사 원형 2번 병렬인 거지. can에 꺾여 있는 거 can에. 그리고 수확할 수 있습니다. 작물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With no unnecessary movement. 뭐 없이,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그러니까 딱 필요한 움직임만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지. No un 했으니까 둘이 사라지면 필요한 움직임만을 가지고서 작물을 수확할 수 있다고. 불필요한 움직임 없이 작물을 수확할 수 있다. 이것은 뭐합니다? Means 의미합니다. Besides 뿐만 아니라 they can reduce 그들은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Crop damage를 그리고 other losses 다른 손실이나 crop damage를 야 뭐야 감소시킬 수 있다고. Caused by human drivers 야기 되어지는 거지. PP고 앞에 있는 누구? Other losses인데 당연히 여기 누구? 주격 관계대명사 which are 생략이 되겠지.
Which are caused by human drivers 하고 going off track and into the crops 했는데 얘는 앞에 있는 뭐야 human drivers 꾸며주는, 그치? 분사로 생각하면 되겠지. 누구? Who are going off track and into the crops. 벗어나다지 go off. 트랙에서 경로에서 벗어난 인간놈들, 인간 운전자. 그리고 벗어나서 어디로? The crops. 그 작물들 안으로 들어간 인간 운전자에 의해서 야기되어진 다른 손실들, crop damage들 이런 것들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를 다르게 보면 by human drivers인데, 그치? 지금 원래 지금 뭐야 현재 분사를 하는 게 훨씬 더 쉽긴 해. 이걸 human drivers를 의무 뭐야 의미상 주어로 보고 going off를 동명사로 보는 관점도 맞긴 해. 둘 다 가능하단 말이야. by 뒤에 요 동명사. 인간이 들어가서 이렇게 작물을 밟는 것에 의해서 야기되어진 이렇게 되는데 요걸로 하지 말고, 그지? 하나로 두고 human drivers를 꾸며주고 있는 현재 분사로 보자고. 현재 분사로 drivers who are going off track and into the crops 이렇게 둘 다 맞으니까 훨씬 더 편하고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게 현재 분사 개념이야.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these smart self-driving vehicles, 이러한 이 스마트하고 자율주행이 되는 vehicles들은 차량들은 can also operate 가동될 수 있습니다. During low visibility conditions, 굉장히 낮은 시야 컨디션. 무슨 말이야? 시야가 좋지 않은 상황. 낮은 시야 컨디션 뭐야 동안에 작동할 수 있습니다. Such as rain, dust, fog and darkness. 그래서 비가 오거나 먼지가 많거나 안개가 많거나 darkness 어둠과 같은. 그래서 24시간 언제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런 상황에서도 가동될 수 있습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가보자.